우선 성악 솔리스트 반주자와 오페라 반주는 서로 상하는 부분이 많지만 한편으론 각자의 영역이 있어요. 솔리스트를 반주할 때 예술 가곡이나 아리아 곡에서는요, 테크닉, 초견, 딕션, 가사 해석, 뭐 캐릭터 분석, 줄거리 등 필요한 요소들이 있죠. 그런데 오페라 반주자는 한 작품 전체에 대한 스코어를 테크닉적으로 익히고 해석 및 분석을 해요. 지금 우리 오페라 앙상블 클래스에서는 다양한 오페라 작품 중에서 곡들을 택해서 수업하고 있지만요. 반주자로서 필요한 테크닉, 지식, 뭐 오케스트라 reduction 능력 등 요소들이 많지만 저는 우리 오페라 앙상블 클래스 수업 반주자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서포트라고 생각해요. 우리 박성근 교수님, 조장훈 교수님께서 수업을 지도하시고 학생들이 배워나갈 때 부족함 없이 옆에서 뒤에서 반주로 또 학생들 간의 서로 간 유대감을 형성해서 서포트하면서 돕는 거죠. 제가 가진 능력과 시간에서 아낌없이 돕고 싶어요. 저는 매 수업이 늘 즐겁고 재밌습니다. 굳이 꼽자면 두 순간이 있는데, 첫째로는 처음 대본 연기 수업 때 늘 학생들이 하던 노래가 아닌 뭐 레치타티보가 아닌 우리말 대사로 연기를 처음 해본 학생들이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하는 모습에 저는 너무 놀랬어요. 각자 어색할 텐데 그래도 참 적극적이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박성근 교수님의 유쾌하신 지도와 무궁무진한 아이디어는 늘 감탄스럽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각 팀별 쇼츠 발표 날. 우리 수업 오리엔테이션 때 박성호 교수님께서 한 학기 수업 방향 얘기하시면서 쇼츠 촬영에 대해서도 이렇게 언급을 하셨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저 스스로도 쇼츠 촬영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촬영할 수 있을까? 저는 아예 감이 안 와서 굉장히 궁금하면서도 기대를 많이 했어요. 근데 팀별 쇼츠 영상을 딱 보는데 너무 참신하고 재밌는 거예요. 아마 그 주에 교수님께서 공지하시고 부랴부랴 급하게 모여서 촬영한 것 같은데 다들 대단해요. 저 오앙크 유튜브 들어가서 몇 번 돌려봤습니다. 끝. <laughs>